이게 제 차량 필수품입니다.
무조건 밥보다 잠입니다.
갈 때까지 잘 거니까 말 시키지 마, 아빠. 그래서 제가 자주 마시는 애사비랑 콤부차 제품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항상 일하는 공간이거든요. 얘를 하루 종일 계속 조금씩 마시면서 일을 합니다. 제가 하루에 챙겨 먹는 <laughs> 건강기능식품들을 이렇게 싹 정리를 해놨어요.
혈당을 높이는 음식들이 요즘 주위에 너무 많아요. 떡볶이, 탕후루, 마라탕, 약과, 버터바, 꽈배기, 초콜릿, 돌체라떼, 밀크티 아주 난리예요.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릴 정도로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정말 뛰어나요. 그래서 제가 지금 무려 이 년째 매일 챙겨 먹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먹는 양이 진짜 드라마틱하게 줄어듭니다. 우리가 항상 날씬한 몸을 유지하겠다고 매 끼니를 샐러드만 먹고 맨날 한 시간씩 유산소를 하고 이러고 평생 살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이렇게까지 관리를 안 해도 날씬한 사람은 계속 날씬하고요. 비만이신 분들은 다이어트를 그렇게 늘 열심히 하는데도 항상 비만입니다. 그 이유는 일단 유전적인 문제가 솔직히 가장 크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막강한 유전자 힘조차도 이겨버리는 평소 생활습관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어렸을 때 항상 과체중이었는데 성인이 되면서 현재 무려 칠 년째 사십 킬로그램 초반대의 체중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항상 머릿속에 기억하고 늘 지키고 있는 저의 생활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저는 식이섬유 섭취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혈당을 높이는 음식들이 요즘 주위에 너무 많아요. 떡볶이, 탕후루, 마라탕, 약과, 버터바, 꽈배기, 초콜릿, 돌체라떼, 밀크티 아주 난리예요. 진짜 <laughs> 먹으면 어, 식후 혈당이 무슨 로켓처럼 팍 오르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정말 달고 짜고 아주 난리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음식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혈당이 높아지면 인슐린 분비가 그만큼 늘어나고 그 인슐린은 혈중에 있는 포도당을 지방으로 바꿔서 체내에 저장시키기 때문에 살이 엄청 찌게 되거든요. 다시 말해 똑같은 칼로리를 섭취해도 이렇게 혈당을 높이는 음식들을 주로 먹게 되면 살이 정말 훨씬 빨리 찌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음식들을 아예 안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정말 많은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프리바이오액티브라는 식이섬유 보충제를 챙겨 먹는 걸 제 진짜 찐템이다 보니까 정말 아무런 경제적 대가 없이 자주 보여드렸었거든요. 건강기능식품을 챙겨 먹으면서 사십 분 동안 집안일을 합니다. 또 오 분 지나면 식이섬유 보충제를 먹고 등등.
이제 단백질을 먹으려고 왔어요. 그리고 식이섬유 보충이 필수로 생각하기 때문에 프리바이오액티브, 그리고 보조 제품 네 개를 같이 넣어주거든요. 식이섬유 보충제.
그 이유가 이 식이섬유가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는 브레이크 역할을 해줘요. 특히 치커리에서 추출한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이 제품의 메인 성분인데 얘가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릴 정도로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정말 뛰어나요. 그래서 제가 지금 무려 이 년째 매일 챙겨 먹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제가 이사 오고 나서 가장 먼저 했던 게 뭐냐면 짜라잔! 제가 하루에 챙겨 먹는 영양제들을 이렇게 넣어놓는 통을 파우더룸에 이렇게 마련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짜라잔! 제가 하루에 챙겨 먹는 <laughs> 건강기능식품들을 이렇게 싹 정리를 해놨어요. 이제 이거 칸칸이 딱 맞게 정리를 하려고 제가 진짜 머리를 엄청 굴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도 한 자리를 지금 당당히 차지하고 있는 짜라잔! 프리바이오액티브 식이섬유 보충제 제품입니다. 그래서 맨날 아침 공복에, 요즘에는 프로틴에 같이 안 타먹고 그냥 아침 공복에 얘를 한 포씩 챙겨 먹으면서 이제 집안일을 하고 이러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물론 매 끼니마다 제철 채소랑 과일을 항상 챙겨 먹으면 가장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솔직히 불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치킨이나 마라탕 같은 걸 먹고 나서 식후에 혈당 관리를 위해 챙겨 먹기가 너무 간편해서 좋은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우리 장에는 크게 유익균, 유해균, 중간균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세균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중에서 유해균이 우리가 음식을 섭취했을 때 칼로리를 뽑아내는 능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그래서 비만이신 분들의 장내 세균 비율을 보면 날씬하신 분들보다 유해균의 비율이 월등히 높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에 들어있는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식이섬유의 한 종류다 보니까 소화 과정에서 분해되지 않고 장까지 살아서 가서 유익균의 먹이가 돼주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먹으면 유해균의 비율이 낮아지고 유익균의 개체수가 늘어나면서 체질 자체가 이제 바뀌다 보니까 체중 관리가 훨씬 쉬워지게 됩니다. 똑같은 양을 먹어도 살이 덜 찌니까요. 그래서 평소 채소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저처럼 식이섬유 보충제를 챙겨 먹거나 저 또 아침에 과채 주스 매일 챙겨 먹잖아요. 이런 식으로 식이섬유 섭취를 좀 생활화하시면 확실히 살이 덜 찝니다. 그리고 수용성 식이섬유가 조금 더 콜레스테롤이나 당분과 결합해서 혈액으로 흡수되는 걸 막아주는 효과가 더 뛰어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저녁 식사 때 김이나 다시마 같은 걸 챙겨 먹어요. 왜냐면 해조류에 수용성 식이섬유가 엄청 풍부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있는 이눌린도 수용성 식이섬유라서 물에 굉장히 잘 녹아요. 그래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화장실을 잘 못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수용성 식이섬유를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제가 보통 일 일 이 똥을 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분 섭취예요. 왜냐면 우리 몸은 목마름이랑 배고픔을 잘 구분하지 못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수분도 같이 섭취하거든요. 보세요. 과일에 수분 많죠. 국물은 그냥 물이죠. 하다못해 떡볶이에도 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수분을 같이 섭취하게 되니까 우리 몸은 굳이 갈증이랑 배고픔을 명확하게 구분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몸이 노화되면서 체내 수분량이 정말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신진대사가 굉장히 느려져요. 왜냐면 모든 대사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물이 필요한데 몸이 늙으면 세포가 갖고 있는 물 자체가 줄어드니까 음식을 소화시키고 에너지로 태우는 속도가 느려지면서 효율이 엄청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먹는 양에 비해 살이 많이 찌게 돼요. 그래서 물을 평소에 많이 마셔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제일 좋은 방법은 물을 조금씩 계속 마시는 겁니다. 왜냐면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면 신장에 무리가 가면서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어딜 갈 때 항상 텀블러나 물병을 가지고 다닙니다.
어디 이동할 때도 항상 레몬수를 마시려고 보틀에 넣어가지고 다니거든요. 항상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텀블러 욕심이 많아요. 왜냐면 텀블러가 예쁘면 조금 더 자주 들고 다니게 되니까 물도 더 자주 마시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텀블러가 집에 있는데도 계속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만 사야지 진짜.
그리고 두 번째, 저는 맹물만 마시는 거는 조금 한계가 있어서 항상 레몬수나 애사비를 탄 물이나 콤부차 같이 약간 새콤한 맛이 나는 물을 주로 마셔요. 왜냐면 이왕 마시는 거 피부 건강이라든지 노화 방지라든지 체지방 연소라든지 이런 것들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마시면 훨씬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주 마시는 애사비랑 콤부차 제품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첫 번째 콤부차 같은 경우는 보통 쿠팡에서 선망 제품 많이 시켜 먹거든요. 그래서 보통 식당 같은 데 가면 얘를 물에 타가지고 어, 물 대신 마십니다. 그러면 더부룩한 것도 잘 잡혀가지고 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 두 번째 애사비 포 같은 경우에는 라이블링 제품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렸죠. 얘를 정말 자주 마셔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마시냐면 왜 그 플라이미 프로틴 사면 붙이는 보틀 있거든요. 이게 진짜 물병으로 딱입니다. 전혀 안 새고 용량도 정말 오백 밀리리터라서 너무 딱 좋아요. 그래서 이 오백 밀리리터 물병에 얘를 타가지고 그냥 일상 중에 틈틈이 점심 먹고 나서 주로 먹는 것 같아요. 어, 카페나 아니면은 뭐 미팅이나 샵에 갈 때 이렇게 항상 들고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파우치에 보면 항상 애사비포나 콤부차포가 들어있고 일할 때도 늘 큰 컵에 레몬수를 가득 따라서 계속 마시면서 일합니다.
여기가 제가 항상 일하는 공간이거든요. 여기 책상에서 항상 영상 편집을 하는데 보통 이렇게 큰 컵에 레몬수를 가득 따라가지고 와서 얘를 하루 종일 계속 조금씩 마시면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을 계속 많이 마실 수 있게 환경적인 것들이 늘 세팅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물을 항상 많이 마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러분, 평소에 잠만 충분히 자도요, 먹는 양이 진짜 드라마틱하게 줄어듭니다. 왜냐면 우리가 수면이 부족하면 몸이 막 피곤하니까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그렐린 호르몬 분비가 늘어나고 포만감을 느끼게 하는 렙틴 호르몬 분비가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먹는 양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적어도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꼭 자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이 쉽지 우리가 시간이 나면 잠을 자나요? 아니죠. 밀린 쇼핑하고 드라마 보고 쇼츠 보면서 시간을 다 보냅니다. 그래서 저도 핸드폰 하느라 하루에 보통 대여섯 시간 정도밖에 못 자는데 대신 쪽잠을 정말 틈틈이 자요. 예를 들어서 앞에 미팅이 있고 뒤에 촬영이 있으면 중간에 한 시간 정도 꼭 이동 시간이 생기거든요. 그럼 저는 무조건 밥보다 잠입니다. 바로 차에서 잠부터 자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나면 점심을 먹습니다.
제가 보통 샵 예약 시간이 아침 일곱 시거든요. 그럼 집이 파주다 보니까 서울까지 이동하는 시간을 보통 한 시간을 잡아요. 그럼 또 씻고 조금 대충 정리도 하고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보통 네 시에 일어나야 돼요. 그럼 전날 열두 시에 잤다? 하루 네 시간밖에 못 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제 차량 필수품입니다. 항상 서랍 안에 얘를 꽉꽉 쟁여둬요. 그래야 어, 마음에 <laughs> 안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항상 이렇게 끼고 샵까지 이동하고 또 샵에서 끝나서 촬영하는 장소까지 이동하는데 한 시간, 또 촬영이 다 끝나고 집에 오는데 또 한 시간, 이렇게 시간이 틈틈이 비어요. 그래서 정말 그 틈틈이 죽기 살기로 자고요. 그때 상황을 좀 리얼하게 연출을 하자면, 아, 나 이제 갈 때까지 잘 거니까 말 시키지 마, 아빠. 응. 아, 나 도착할 때까지 깨우지 마. 뭐 이런 식입니다. <laughs>
그리고 가끔 외근이나 모임 때문에 어디 멀리 갔다 오면 엄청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집에 도착하자마자 전기장판 켜고 침대 따뜻해지는 동안 씻고 나서 잠부터 자요. 그 다음에 저녁을 먹습니다. 그 이유가 저는 몸이 피곤할수록 자꾸 밤늦게까지 뭘 주워 먹으면서 나는 솔로를 막 한 시까지 보고 그래요.
저는 오늘 일단 아침 아홉 시까지 동대문에 있는 스튜디오에 사전답사를 갔다 왔고요. 그리고 바로 지금 컴퓨터가 마탱이 가가지고 급하게 용산으로 다녀왔어요. 그래서 용산으로 건너가면서 그 틈나는 시간 있죠? 그때 이제 제가 이번에 협업을 진행하는 브랜드랑 이제 유선 미팅을 하고 또 집에 오는 길에 밀린 이메일들을 몇 개 답장하고 오니까 진짜 하루 종일 너무 정신없이 보내가지고 지금 완전 녹초가 됐거든요. 이 상황에서 제가 그냥 바로 무리해서 또 몇 가지 일을 처리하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제가 백 퍼센트 좀 과식을 하게 되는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집에 도착하자마자 전기장판 켜고 그리고 씻고, 지금 스킨 로션 바르기도 너무 귀찮잖아요. 근데 슬리핑 팩이랑 wash-off 팩 있죠. 이런 거를 그냥 얼굴에 듬뿍 바르고 스킨케어를 끝내버려요. 또 햇빛이 좀 있다 보니까 이걸 차단하기 위해 눈 찜질팩까지 지금 데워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번 리얼하게 찍어볼게요.
그런데 이렇게 쪽잠을 조금 자면 피곤한 게 많이 없어지면서 이성이 돌아오거든요. 그 막 밤늦게까지 잠 안 자고 라면 끓여 먹고 이런 걸 안 하게 되더라고요. 물론 가장 좋은 건 밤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매일 일곱 시간을 규칙적으로 자는 건데, 현실적으로 넷플릭스나 유튜브랑 일 때문에 절대 이런 삶이 저는 불가능해서 이렇게 차선으로 쪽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항상 머릿속에 밥보다 잠을 우선순위로 두는 것 같아요. 진짜 틈만 나면 죽기 살기로 잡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오랫동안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 세 가지 생활 습관과 함께 저희 찐템 프리바이오액티브 제품을 같이 소개해드렸는데요. 저처럼 아침 공복에 장 건강을 위해 간단하게 챙겨 먹기도 좋고 식후에 혈당 관리를 위해 챙겨 먹기도 좋아서 정말 자신 있게 제품을 소개한 것 같아요. 그리고 특별히 에이핏 구독자분들만을 위해 특별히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